자, 백스윙 들고 위에서 배드민턴 스윙처럼 스매싱, 위에서 아래로 팍 풀어버리는 듯한 느낌이 아니라 자, 6번 아이언을 쳤는데 볼 스피드도 너무 잘 나왔고 비거리도 200m까지 가게 되었네요. 안녕하세요. 거츠골프의 한상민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백스윙 top 포지션에서 다운스윙과 임팩트로 들어올 때 오른쪽 손목의 힌지가 자꾸 풀리면서 캐스팅 동작, 임팩트 때 손목이 풀리는 스쿠핑 동작을 예방할 수 있는, 교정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나라 국민 스포츠가 뭐죠? 우리나라 국민 스포츠는 배드민턴일 겁니다. 자, 배드민턴. 라켓을, 셔틀콕을 위에서 아래로 강하게 내려 찍는 이렇게 스매싱과 같은 이 움직임이 골프에서는 캐스팅 동작이 되고 스쿠핑 동작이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바닥에 있는 공을 당연히 우리가 백스윙을 들고 위에서 아래로 공을 강하게 내리 찍어야 된다라고 생각들을 하시는데 그 생각, 그 마인드 때문에 캐스팅이 되거나 스쿠핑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 골프라는 운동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 찍는 스윙 스타일도 있지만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손목과 이 전완근, 팔뚝의 힘이 상당히 좋고 끌고 내려오는 힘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캐스팅이나 스쿠핑이 안 된다라는 건데요. 그런데 일반적인 분들 같은 경우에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올해 골프를 친 지 20년이 되었지만 참 손목을 임팩트까지 유지해서 갖고 온다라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여전히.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 아래로 손목을 풀어서 배드민턴 스매싱과 같은 움직임으로 힘을 위에서 아래로 쓴다라기보다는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 오른쪽 허리 정도 높이까지 내려왔을 때 손과 헤드를 같은 위치에 두는 상태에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손목을 이렇게 넘겨주는 동작, 이 동작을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손목을 정말 탁 위에서 아래로 이런 움직임이 아니라 헤드를 내 몸 오른쪽으로 내려온 상태에서 옆으로 이렇게 돌려주는 겁니다. 돌려주는 것. 처음에는 헤드가 이렇게 바닥에 안 닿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정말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손목을 돌려준다. 자, 백스윙, 허리까지 내려오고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돌려준다.
이거는 손목이 풀린 게 아닙니다. 지금 동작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손목을 돌려준 겁니다. 회전한 겁니다. 이거는 풀린 겁니다. 풀린 거, 회전시켜준 거. 훨씬 이 회전이 모양 자체도 더 자연스럽고 이 회전이 늘어나면 순간적으로 볼이 많은 임팩트 순간에 헤드 스피드가 증가하게 됩니다. 자, 여기서 내려온 상태에서 처음에는 이렇게 왼쪽으로 돌린다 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조금씩 내려와 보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허리에서 조금씩 내려와서 내려와서 다시 올라간다. 이렇게. 지금 같은 움직임은 캐스팅 동작과 scooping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제가 오른손의 모양을 보여드리면 이렇게 움직이는 거는 로테이션과 릴리즈가 되지만 이렇게 움직이는 게 캐스팅과 scooping이 되는 동작입니다. 이런 동작이 아니라 이렇게 넘겨줄 수 있는 연습을 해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손목을 돌리기 위해서는 당연히 백스윙 top에서 이거는 안 되겠죠? 이건 위에서 아래로 돌린 거니까 옆으로 내려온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처음에는 허공으로 돌려주는 연습을 하다가 조금씩 내려오면서 살짝 공을 맞추기 위해서 내려왔다가 이렇게 다시 올라간다라고 생각해 주시는 겁니다. 그러면 손목이 급하게 풀리지도 않고 손목을 옆으로 돌림으로써 비거리에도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측면을 보여드리면, 자, 백스윙 들고 이거는 캐스팅. 자, 이렇게 내려와서도 이렇게 손목을 풀어버린 이걸 scooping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려온 상태에서 넘겨준다, 돌려준다. 이 동작 아니라 여기서 넘겨주는 겁니다. 처음에 이 scooping 동작과 로테이션을 빠르게 이해하는 방법이 scooping이 돼서 임팩트 때 멈춰보면 이 페이스가 하늘을 보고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왼쪽으로 넘긴다라고 하면 페이스가 이렇게 바닥을 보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캐스팅 동작과 scooping 동작을 교정하기 위해서는 실제로 공을 칠 때 왼쪽으로 갈 수 있어야 됩니다. 왼쪽으로 공이 간다라고 하면 일단은 캐스팅과 scooping 동작이 아니라 올바르게 로테이션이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공을 똑바로 보내려고 하지 마시고 백스윙 들고 손과 헤드 같은 위치에 둔 상태에서 손목을 돌려준다. 돌려서 약간 왼쪽으로 회전을 걸 수 있게 로테이션, 손목을 회전시켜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절대 배드민턴 같이 백스윙 top에서 바로 힘을 쓴다, 세게 때린다, 위에서 아래로 내려 찍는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다운스윙 때까지 손목 유지해서 내려와서 공을 왼쪽으로 보낼 수 있게 돌려주는, 손목을 왼편으로 넘겨주는 연습을 해주시게 되면 아마 일주일도 되지 않아서 캐스팅 동작과 스쿠핑 동작의 느낌을 교정할 수 있는 그런 올바른 느낌을 느끼게 되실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더 정면에서 보여드리면 top에서 스매싱, 스매싱 하지 않고, 자, 천천히 오른쪽 허리까지 내려와서 왼쪽으로 손목을 넘겨준다. 이때 지금 보게 되면 임팩트 때 이미 헤드가 상당히 바닥을 볼 수 있을 만큼 닫혀져 있는데요. 이런 움직임을 연습을 해보시는 겁니다. 이런 움직임이 안 됩니다. 이렇게 페이스가 하늘을 보는 모양이 아니라 내려주고 돌아주는 연습. 그러면 이렇게 왼쪽으로 이제 회전이 걸리기 시작을 하게 되면 릴리즈 구간에서 자연스럽게 팔로스루 올라가는 구간까지가 연결이 되게 되면 어느 정도의 공의 높이인 탄도가 뜨게 되면서 많이 왼쪽으로 회전이 걸리는 것들을 예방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많이 왼쪽으로 회전이 걸린다라면 다운스윙 때 이렇게 손보다 헤드가 위에 있는 상태에서 위에서 아래로 로테이션이 돼서 헤드가 너무 심하게 닫혀서 맞을 확률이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 천천히 다운스윙을 해서 손보다 헤드를 좀 더 아래로 내려왔다 라는 느낌으로 옆으로 풀어주면서 릴리즈와 팔로스루를 올라가게 되신다면 아주 멋진 드로우성 공을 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지금 내가 거리가 너무 안 나간다고 위에서 아래로 자꾸 내려 찍는, 손목을 풀어서 내려 찍는 스윙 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힘을 더 빼고 천천히 다운스윙 내려와서 왼쪽으로 손목을 돌려주는 연습, 임팩트 순간에 헤드를 닫아주는 연습부터 먼저 하시고 그 다음에 자신있게 휘둘러주게 되시면 비거리에 훨씬 더 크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번에 그럼 제가 제대로 치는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스윙 들고 위에서 배드민턴 스윙처럼 스매싱, 위에서 아래로 팍 풀어버리는 듯한 느낌이 아니라, 자, 헤드를 좀 더 아래로 갖고 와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손목을 넘겨준다. 자, 이 움직임을 그대로 제가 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아이언을 쳤는데 볼 스피드도 너무 잘 나왔고 비거리도 200m까지 가게 되었네요. 약간 왼쪽으로 회전이 많이 걸리긴 했지만 이렇게 드로우성, 훅성 공이 일단 나올 수 있어야 올바른 로테이션, 올바른 손목에 쓰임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다운스윙 시 손목이 풀리는 캐스팅, 임팩트 때 손목을 잘못 쓰는 scooping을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궁금하신 점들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거츠골프의 한상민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